무너지는 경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음.
그런 무너지는 경기를 하지 않아야 되는 김민영 선수고요.
횡으로
자, 조금 내려갔죠? 네.
now 김가영이 먼저 포인트 땄습니다.
아주 짧고 빠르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내려가는 정석 같은 지금 횡단 득점 김가영 선수가 해냈습니다.
네.
김가영 선수 공격력이 참 좋은 선수인데 경기를 하다 보면 잘 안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 굉장히 조심스럽게 지금 샷이 나가고 있고
음. 오.
지금 그런 부분이 크게 일 세트에서는 좋았던 모습이 안 보였죠.
네.
힘이 부족해서 득점이 안 된 경우가 몇 차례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자신감 있게 스트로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도 처음부터 짧은 쪽으로 노리고 득점을 했고요.
네.
여기서 one bank. 자, 길게 좋아요. 네.
오. 김가영 선수 여기서 뱅크샷 성공하면서 분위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 대 영. 특유의 폭발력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또 one bank 넣어치기 진행이 된 걸 보면 길어지는 각도에서는 평상시 테이블보다 정말 긴 각도가 많이 나와요.
예.
그런 부분까지도 이렇게 행운의 득점도 연결이 잘 되기 때문에 아,
아.
지금 더블 쿠션 완벽했죠.
예. 하이런으로 이어집니다. 이 세트 첫 이닝부터 대량 득점을 이어가고 있는 김가영.
자, 원에서 투 쿠션으로 진행이 될 때 이 딱 알맞게 휘어지는 각도, 필요한 만큼만 지금 정확하게 만들어진 좋은 득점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비껴치기예요. 지금도 각도는 괜찮아 보입니다.
네.
아. 육 득점째.
자, 이렇게 공격력이 좋은 김가영 선수가 일 세트에서 그렇게 고전을 하더니, 네. 네. 한 또 이렇게 뭔가 경기에 몰입을 할 때 굉장히, 네, 집중하는, 네, 그런 모습도 상당히 귀여운 모습이었죠.
한 세트 따내고 나. 예.
대회전으로.
네, 지금 짧은 각인데 오, 잘 만들어졌는데요.
오. 아, 좋아요.
네.
김가영. 곧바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칠 대 이. 이제 넉 점 남았습니다.
자, 지금 얇은 두께에서 짧게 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약간은 아래쪽 당점을 사용을 했죠. 네, 내공 컨트롤을 조금 해줬는데 정확한 지점으로 지금 득점이 아주 잘 됐습니다.
네.
김가영 선수가 확실히 올라왔죠. 이제 이 세트에서 어떻게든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 김가영 선수인데,
자, 뱅크샷으로.
자, 회전량 사용하지 않고 two bank. 아,
아, 좋아요. 구 대 이. 김가영 십육 강까지 두 점 남겨놓습니다.
네. 단쿠션 먼저 맞추고 그대로 내려오면서 자, 노란 공 한쪽 면, 그것도 두껍지 않은 두께에 맞으면 지금처럼 이제 득점 되는 two bank.
여기서 경기 끝낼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네, 회전량을 사용해주는 two bank. 자, 오, 됐어요.
김가영 경기 종료!
네.
경기 시작 한 시간이 채 되지 않은 시점 김가영이 깔끔하게 내리 이 세트를 따내면서 이렇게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짓습니다.
아, 순식간에 지금 경기 마무리를 졌는데요.
예.
와, 지금 두 번째 세트 이 이닝이었죠?
아. 예.
이 이닝에 끝났습니다.
사실 일 세트만 하더라도 아, 오늘 경기 난전으로 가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어, 김가영 선수가 무섭게 제 페이스를 찾으면서 이 이닝 만에 경기 끝내버렸습니다.
네. 지금도 완벽한 두께, 아주 두꺼운 두께로 밀고 들어오면서 뭐 빠질 수가 없는 정확한 득점으로 연결이 됐는데, 어우, 김가영 선수가 이 정도 능력을 사실 보유한 선수입니다.
예.
네.
자, 역시 지난 대회 챔피언다운 모습을 김민영을 상대로 확실하게 보여주는 김가영.
네, 김민영 선수가 두 번째 세트에는 조금 살아나려고 하는 네, 모습을 보여줬는데 김가영 선수가 틈을 주지 않고 네, 이렇게 아주 완벽한 경기를 보여줬네요.
네. 네, 그리고 김민영 선수는 이렇게 조별리그에서 이 패를 안게 되면서 오지현 선수와 함께, 어, 삼십이 강에서는 이제 탈락이 결정이 됐고요.